창세기, 어, 창세기 어, 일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설교 제목은 왕의 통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우리 다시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우리 이제 사월달이 되었어요. 와, 벌써 사월달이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시작한 지가 어제 같은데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와, 사월달. <laughs> 오월달이 되면 이제 많이 바빠지잖아요. 그죠? 사월달에 이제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에 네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첫 번째는 자연, 두 번째는 어, 땅과 가난한 사람들, 네 번째는 문화. 이 네 가지의 주제를 어, 과연 성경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어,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함께 예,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 자연, 자연과 환경에 대한 아, 우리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연, 환경. 어, 첫 번째의 그 내용은 자연과 환경은 어, 피조물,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 것. 어, 자연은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 하늘과 땅과 그리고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들, 하늘을 나는 새와 땅을 기어가는 자그마한 벌레 뿐만 아니라 인간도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自然就是我们那个不是他们自己出来的，就是被造，自然就是被造的。嗯，地上的东西啊，还有鸟啊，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를 포함한 모든 자연, 환경은 피조물, 만들어진 것이 되는 것입니다.
人啊，所有的东西都是上帝创创造的。嗯。
시편 오십 편 십 절과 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 모든 것이 다, 이 모든 것이 다, 새도 있는 물고기도 나무도 모든 것이 다 나의 것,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모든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이 모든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백사십오 편 이십일 절. 백사십오 편 이십일 절에 어, 내 입이 여호와의 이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 이때 모든 육체는 모든 창조물, 모든 창조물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어, 송축한다, 높여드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주변에 있는 어, 어떠한 자연, 그것이 굉장히 크고 굉장히 위대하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아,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가 없고 창조주가 될 수가 없고 어떠한 신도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사람들은, 사람들은 그 하늘에 있는 별, 그리고 달, 그리고 우주에 있는 여러 가지의 이 동그란 행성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신들을 만들었어요. 그리스라든지 로마의 신화에 등장하는 그런 신들을 만들었어요.
여기에 보면 어, 이 그림이 어떤 그림으로 보이셔요? 예. 여, 여, 여자는 여자인데 이렇게, 이렇게 아기를 키울 때 나오는 젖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오, 굉장히 풍성하게 지금 어, 되어져 있어요. 이것은 아, 바울이 이 에베소에서 아데미 신전, 이 아데미라고 하는 여신입니다. 근데 이 여신은 달의 여신, 달. 달을 신격화시켜서 만든 여신인 거죠. 근데 이것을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처럼 숭배를 했는지요. 어, 그리스에 있는 그 아폴로의 신전보다 네 배 이상의 큰 신전을 만들어 놓고요. 인도에서도 그리고 멀리 사람들이 찾아와서 여기서 어휴 잘 되게 해주세요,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빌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은요, 큰 바위, 큰 바위 있잖아요. 바위도 어 거기에 거기에서 사람들이 아유 이번에 우리 아들 합격시켜주세요. 아니면 아유 이번에 아들 딸 놓게 해주세요. 어 이번에 돈 많이 벌 큰 바위도 마치 그것이 신인 것처럼 이렇게 숭배를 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동물들, 동물, 그리고 가축, 소라든지 이런 것들, 동물. 제가 한 번은 텔레비에서 원숭이, 이게 원숭이 있잖아요. 이 원숭이를 마치 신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우. 그렇지만 아, 이 자연은 피조물이고 결코 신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분명한 어, 가치관과 생각을 어, 우리가 가져야만 된다는 것이죠. 아, 둘째, 그러면 인간, 인간은 뭔가? 인간도 동일한 피조물, 만들어진 존재이며 인간은 창조주가 아니다 라고 하는 분명한 어, 이 명제, 가치관을 가져야 됩니다. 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 첫 번째 질문이 사람이 만들어진 목적이 뭔가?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는 것이 인간의 창조 목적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런 창조의 목적이 어, 세계에서 일 차 세계전쟁 그리고 이 차 세계전쟁이 일어나면서 과학과 이성의 이, 이 반대를 하면서 일어났던 운동, 그것이 뉴 에이지 운동이라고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이 뉴에이지 운동은 모든 것이 다 신이 될 수 있다는 것. 모든 것 안에는 신이 될 수 있는 신적인 존재가 있다. 다시 말하면 나도 신이 될 수 있고 당신도 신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뉴 에이지라고 하는 이 말은 먼저 깨우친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나도 신이 될 수 있고 당신도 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먼저 깨우친 사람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신이 되려고 어, 이렇게 막 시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뭐냐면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어, 명상과 또 요가를 하는, 예, 이게 뭔가 묵상을 하는 듯한 느낌, 이런 자세를 가지고 또 몸도 이렇게 막 비틀면서 이게 막 마음, 마음을 뭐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는 이 명상이라든지 요가, 이런 것들도 뉴에이지 운동의 하나의 모습. 그리고 그 죽은 사람의 그 영혼을 불러서 오는 그런 어, 심령술이라든지 강신술, 이런 것들도 뉴에이지 운동의 하나의 모습. 그리고 외계인, 유에프오, 외계에 살고 있는 새로운 존재하지 않는 이 생물체, 이 외계인을 기다리고 신봉하는 이런 모든 것들도 뉴에이지 운동의 하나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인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자연에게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부여하면서 만든 음악, 이런 것들이 뉴에이지 운동의 영향을 받은 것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뉴에이지 운동은 뭐 누가 시작했다, 또 어, 이것이 그거다 라고 하는 특정한 대상과 특정한 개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영역에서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 운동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운동의 영향을 받아서 사람은 신이 될 수 있다, 신이 될 가능성을 갖고 있다 라고 하는 생각들에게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인간은 절대로 창조자가 될 수 없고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도 피조물이고 사람도 피조물이라고 한다면 자연과 인간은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인간은 좀 특별하게 창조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이라고 되어 있어요. 모양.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양으로 우리가 창조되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양으로. 근데 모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외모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 이 안에 있는 인격이라든지 이런, 이런 예, 생각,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가 만들어졌어요. 어. 그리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특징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졌다. 두 번째, 이 자연을 다스리는 권한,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가 피조물로서 다른 자연과 인간이 다른 두 특징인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만들어졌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연을 다스릴 수 있는 힘, 힘을 우리에게 주셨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형상, 이 모양, 이 형상이라고 하는 의미가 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있잖아요. 옛날에는 이 왕이, 왕이 새로운 땅을 이렇게 전쟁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계약에 의해서 땅을 차지하게 되면, 땅을 차지하게 되면 그 땅에, 그 땅에 왕의 모양을 한 동상, 왕의 형상을 한 동상을 그 땅에다가 크게 세웠어요. 뭐 심한 경우는요, 빌딩 뭐, 뭐 몇 층 되는 그런 큰 동상을 그 자기가 점령한 곳에다가 뚝 세워놓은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그 큰 왕의 형상 앞에서 그냥 지나가지 않았어요.
그 왕의 형상을 이렇게 그 마치 왕인 것처럼, 왕이 그곳에 있는 것처럼 그것을 이렇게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곳에서 이게 마치 우리가 예배를 드리듯이 그런 숭배를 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왕의 형상은 곧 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를, 우리를 당신과 같은 존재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 북한에 보면 김일성, 김정일 큰 동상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 앞에 가서 어떻게 해요? 꽃도 드리고 막 이렇게 하고 하잖아요. 예. 근데 거기서, 거기서 침을 팩 이렇게 뱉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잡혀가서 아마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만큼 이, 이 형상으로 만든 이 동상은요, 힘이 있었어요. 힘이 있었어요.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힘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창조주의 모든 권위를 인간에게 주셨다. 그래서 인간은 그 왕으로서, 왕이 되어서 모든 만물을 통치하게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권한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 자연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왕으로서, 왕, 킹, 왕으로서 이 자연을 다스리게끔 우리가 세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땅은, 이 땅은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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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간, 인간 왕에 의해서 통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인간은 어떤 왕이 되어서 이 만물을 다스릴 것인가? 어떤 종류의 왕이 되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왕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방식대로 우리가 이 자연을 다스리는 왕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那我们怎么管理这个世界？应该管理这个世界，让办办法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이 자연을 다스렸는가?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십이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요, 와, 나는 힘이 이렇게 강해.
人的办法，上帝的办法，办法我们管理这个 世界吗？
아, 이거 별거 아니야. 틱 없애버리시는 그런 분이 아니었어요? 아, 이거 별거 아니네. 쿵! 밟아버리시는 그런 분이 아니셨습니다. 여기 보면 까마귀, 깍깍깍 하는 까마귀.
이거 말이죠. 이거 까마귀에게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먹이시고 잠자리를 제공하시고 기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들에 피어져 있는 풀, 이 풀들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입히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도 이렇게 견딜 수 있게끔 하나님 보호를 하시고 말이죠. 네. 어, 이 들풀 하나, 새 한 마리까지도 하나님이 그것을 돌보시고 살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방식은요, 돌보심, 보살핌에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 등장하는 유명한 왕들 중에 솔로몬 왕이 있어요. 이 솔로몬 왕이 굉장히, 어, 굉장히 유명한 왕이에요. 그런데 솔로몬 왕이 통치를 잘했지만 백성들에게 세금을 많이 이렇게 매겼어요. 세금을 많이 부과하다 보니까 백성들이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솔로몬 왕이 죽고 난 다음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왕이, 새로운 왕이 이제 에, 나타났어요. 그때 사람들이 왕에게 말을 합니다. 왕이시여, 만약에 당신이 세금을 깎아주고 우리의 부담을 가볍게 한다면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그 옆에 있는 사람들도 아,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왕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것이 열왕기상 십이 장 칠 절에 나옵니다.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되 그, 이러면, 이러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다. 네. 왕이 백성을 섬기면 백성이 당신을 섬기게 될 겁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왕의 조건으로 백성이 나를 위해 존재한다, 백성이 나를 섬겨라, 이것이 아니에요.
圣经里
왕이 백성을 먼저 섬기면 백성이 왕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的王保护性
하나님 창조자예요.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한다면 자연은 파괴되는 거예요. 인간도 파괴되는 것이에요. 창조주이신 왕, 그 하나님이 인간도 자연도 섬기기 시작할 때 자연도 하나님을, 인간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독재자가 아닙니다. 폭군이 아니에요. 인간도 자기 마음대로 하는 폭군과 독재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돌봄과 섬김, 이것은 왕, 왕, 왕인 인간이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 방식인 것입니다. 아프리카의 아름다운 나라, 이 나이지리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여기 빨간색으로 된 이 나라가 이 나이지리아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나이지리아는요, 돈이 많아요. 왜 돈이 많으냐면 석유, 땅에서 나는 이 석유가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가장 많이 나는 나라예요. 그런데 석유가 발견되기 전에는요, 이 나이지리아는 니제르 강이라고 하는 강이 있는데 정말 살기가 좋았어요. 사람들이 거기서 고기도 잡고 애기도 놓고 그 애기의 애기도 보고 그 애기의 애기의 애기를 보면서 정말 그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에 대한 걱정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석유가 돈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석유가 자기 나라 땅에 많다는 사실을 알고 난 다음부터 땅을 파기 시작하고 이 석유를 이렇게 이렇게 시추를 해서 수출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일 년에, 일 년에 칠백에서 팔백 건 이상 기름이, 기름이 바다로 흘러가고 강으로 흘러가서 바다를 오염시키고 강을 오염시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돈을 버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강이 죽든지 바다가 죽든지 물고기가 죽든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잘 살아보겠다고 잘 살아보겠다고 기름도 파고 다 했지만요, 결국 나이지리아의 소수의 사람만 잘 살고요, 나머지는, 나머지는요 정말 가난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오염이 되지 않았을 때는요, 먹고 바다에 나가서 고기 잡아서 먹고 말이죠, 땅을 갈아서 농사해서 먹었는데 지금 그것도 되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이 자연을 파괴해버린 것입니다. 돌봄과 섬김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자연을 파괴해버린 것입니다. 자연을 돌보지 않는 파괴, 자연에 대한 배려가 없는 개발은요, 그것은 폭력인 것입니다. 권력을 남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타락한 인간의 모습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으로서의 통치는요, 자연에 대해서도 인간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도 책임을 지는 그런 왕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개발과 성장이라고 하는 이런 이름으로 자연을 파괴하는 이런 것들은요, 용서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것을 용서하지 않고 자연도 그것을 용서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자신은 이제 어디에서부터 하나님이 주신 이 왕적인 권한을 이렇게 행사를 할 것인가? 왕의 통치를 시작할 것인가? 우리가 거창하게 세계 문제, 석유 문제 이런 것들을 갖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에요. 왕으로서의 통치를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쓰레기 분리수거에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아니, 뭐 쓰레기 분리수거가 무슨 왕으로서의 통치예요? 종이는 종이대로요. 비닐은 비닐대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음식물은 음식물대로 나누어서 그것을 분리하게 되면 결국 자연을 보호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는 이, 이것을 분리하면서 아우 냄새나는데 아우 짜증내 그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것을 분리하면서 아, 나는 왕으로서 통치를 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갖고요. 종이는 종이대로 모아요. 비닐은 비닐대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음식은 음식대로 모아서 이렇게 분리수거를 하면 왕으로서의 통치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네. 두 번째, 두 번째. 이 종이를 만드는 게 이 종이의 원료가 나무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나무들이 이게 잘려져서 종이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종이를 아껴 쓰는 것도 왕으로서의 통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우, 돈이 아까워서 종이 아껴요 라고 하는 생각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왕의 통치를 내가 하고 있는 거야. 그의 나라의 재정을 아껴서 그의 그 재정을 다른 데다가 써야 돼 라고 하는 의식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전기라든지 가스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껴 쓰는 어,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다 땅에서 나오는 것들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아껴 쓰면 곧 자연을 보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 우리가 될 수 있으면 그 지하철이라든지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는 것도 왕의 통치를 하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내가 왕인데 그래도 비엠더블유는 타야 되지 않아요? 예. 아, 그래도 내가 왕인데, 아, 그래도 좀, 웅, 부릉부릉 이렇게 타야 되는데, 지하철, 버스, 아, 그 돈이 없는 사람들이 타는 거잖아요. 아, 아니. 오늘부터는요, 지하철을 타면서, 버스를 타면서, 아, 왕의 통치를 하는 거예요. 시차를 나온 거예요. 시차를 이렇게. 가까운 곳은 걸어서 가고, 가까운 곳은 걸어서 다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자연을 향한 왕의 통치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 다섯 가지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쓰레기 분리수거. 두 번째, 종이 아껴 쓰기. 세 번째, 전기와 가스를 아껴 쓰기. 그 다음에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기. 가까운 곳은 걸어서, 걸어서 다니기. 이것이 자연을 통치하는, 자연을 통치하는 인간의 통치 방식이 될 겁니다. 아멘.